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은 열두 시에 포세이돈님, 두 시에 포천킬러님, 여섯 시에 예추억님, 여덟 시에 우뢰매님 시고요. 지상으로 좀 이렇게 팀이 좀 이렇게 바뀌었네요. 보니까. 예, 공중간에 걸리는 상대가 가깝죠.
음.
상대끼리 가깝죠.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dropship으로 뭐 쓸 수도 있고 셔틀로 뭐 상대방을 견제할 수도 있고요. 네, 뭐 일단은 vulture 탱크 위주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일단 테란들은. 일단은 뭐 저희가 준비해온 거를 일단은 경기 시작 들어갔으니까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아마 vulture dragoon 아니면 vulture dragoon 탱크 뭐 이런 식으로 메카닉을 가실 것 같아요. 뭐 당연히 가겠지만 뭐 bionic 그런 건 아닙니다.
음 네네네.
예, 혹시나 그럴까 봐. 예. 일단은 뭐 one gate one가스 가겠죠, 프로토스들은. 예. 그리고 어 입구를 안 막네요, 포세이돈님은. 일단은 입구를 안 막고 있습니다. 일단은 입구를 안 막고 있고 게이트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뭐 딱히 특별한 어 barrack을 아 이게 그 저글링이 아무래도 아 저그가 없다 보니까 팩토리로 입구를 막으려는 것 같네요.
네.
심시티를 보니까요. 이거 지금 포세이돈님은 그런 심시티를 준비해 오신 것 같, 예, 그런 것 같고요.
그럴 수 있죠.
어 아이고, 오 반응 진짜 좋네요. 예, 보자마자 에스씨브이로 딱 probe 밀어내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barrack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추억님은. 그리고 프로토스는 어 빌드가 좀 갈렸네요. 일단은 포천킬러님 two gate 같거든요.
네. 이렇게 갈렸습니다.
예. 오, 이거를 빨리 봐야 할 텐데 일단 보진 못했어요. 혹시 예추억님이 two barrack은 아니죠? 예. 어, 이게 two gate면 테란이 무조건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가까워서 파이썬이란 맵 자체가 지상거리가 어, zealot이 생각보다 빨리 도착하거든요. 이거 한번 봐야겠네요. 그리고 계속 견제를 한번 했기 때문에 어, 마린을 안 찍으면 지금 큰일 날 수가 있어요.
네.
오, 에스씨브이 잡혀요?
어 그렇죠.
아이고, 에스씨브이 잡혔네요. 또 포세이돈님. 아, 이거 zealot이, 어, zealot이 그냥 프로토스한테 가나요? 오, 일단 에스씨브이 하나 잡혀서 일단 정찰 안 가면, 아, 땡이니까.
음.
오, zealot이 또 갈렸네요. 지금 프로토스끼리.
어? 배럭?
barrack을 아, 그냥 저기 입구 막으려고.
아, 내리네요. 네.
예, 이렇게 이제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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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렸는데 안으로 들어왔어요, 러시?
어, 들어왔어요, zealot? 어, zealot 들어왔고, 근데 저기 매너 pylon하고 우뢰매님이 지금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네.
어, 게이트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우뢰매님이.
그쵸? one gate라 가지고 이거 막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후속 또 와요.
예, 막기 너무 힘든데요? 아, 이거 막기 너무 힘든.
후속 저거 삼 질럿 타이밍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입구를 못 막고 있어서.
어, 근데 예충님도 지금 피해 많이 받아요.
네.
에스씨브이 많이 잡혔거든요? 오, 에스씨브이 아, 사 킬?
사 킬?
근데 지금 우뢰매님 게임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 그렇죠. 여기는 게임이 끝날 수가 있어요 지금.
아, 배터리까지 짓네요, 지금.
어 배터리.
아, 이거 완전히 허를 찔렸는데요. 예.
네.
어머나 세상에. 아, 이거 예, 일단 pylon은 끊어, pylon은 부셨고요. 아, 예, 두 개 다시 짓고요.
pylon 다시 짓죠.
어, 이거 dragoon이 한 개라도 빨리 나오면 지금 이거 막을 수 있는데, 어, dragoon 나왔어요?
네. 아, 근데 배터리가 있어 가지고 이제 어려워요 잡기가.
아, 배터리가, 어, 마린도 왔네. 아, 마린 하나로는 지금 사실 의미 없고, 마린으로 지금 구워놓는 건 사실 의미가 없고.
어. 네. 어 그래도 배터리? 아 이게 그쵸. 지금 계속 오죠.
예, 계속 와야죠. 어, dragoon, 아, 껌 밟았어요.
피에이치씨.
예. 이게 게이트를 사실 지금 늘려야 되는데, 아, 게이트에 늘릴 돈이 없긴 하네요, 지금. 예. 아, 배터리 때문에.
그렇죠.
아, zealot을 지금 찍어, 이거 dragoon 찍어 막아야 돼요. 이거 사실은 zealot을 뭐 급하게 찍어주고 있긴 한데.
어 포천킬러 선 포천킬러 선수 푸시 좋아요 계속.
예, 푸시 좋고 vulture까지 왔네요.
그래도.
아, 이거 터졌네요. 예.
어 근데 이거 사람 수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아, 근데 vulture가 와서 이제 또,
네.
어, 근데 또 어떻게 또 막나요, 이게?
아, 그렇죠.
꾸역꾸역 막기만 하면 또 모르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
지금 포세이돈님 주 충원도 빨라요.
아, 근데 vulture에 지금 probe 너무 많이 잡히는데 지금?
벌써.
아이고 씨. 이 vulture probe가 다 죽네요.
아, probe 다 죽네요. 다 죽어.
아, 이거 참. 예, probe가 다 죽어서. 아, 막긴 막았는데 진짜 상처가 너무 크네요 지금.
아, 그렇죠.
probe가 하나 남았네요. 예. 이거 건물 깰 게 아니라 빨리 지금 예. 아, 이거 photon까지 짓고 있고, 아, 포토콜이 좋네요. 예.
네네.
아, 이러면서 열두 시에 지금 영러시 가거든요, vulture들. 어, 이거, 이거 막아야 되는데요, 포테이토님. 아, 속업이 안 돼서 지금 백업을 못 가요. 아, 큰일 났네요, 이거.
아, 입구를 못 닫았어요.
난리 났네요, 지금. 아이고. 아, 이거 게임 터졌네요.
아.
이거 진짜 터졌네요, 이거.
네, 게임 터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네. 여기서 배터리 깰 게 아니라 지금 빨리 지금 뭐 vulture가 어디든 갔었어야 되는데.
네네, 맞습니다.
어, 그래도 이걸 좀 병력을 최대한 잃지 않는 선에서 막으면 또 모르긴 하는데.
아, 근데 인구수가 이미 워낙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인구수가 많이 차이 나긴 하네요. 예.
네, 우뢰매 선수 구거든요, 구.
아이씨. 예, 구네요, 구. 우뢰매 선수가 구라서.
이거를
아, 지금 또 질 나오다가 또 죽어요, 저거 저러다가.
예. 어 이거 이럴 게 아니라 그렇죠. 빼야죠. 벌처가 와서 좀 막아줘야죠. 예. 그러니까 벌처가 다 갈 게 아니라 사실 일부만 가서 어 일단 zealot 어 그래 뭐 쉽게 쉽게 잡아주긴 했네요 이제.
근데 지금 아 이 vulture 다시 돌리고 있었거든요, 열두 시?
어 다시 돌렸네요. 아 이거 다시 돌아가네요. 어 저
어? 근데 여섯 시 들어가는 판단도 아, 여섯 시 입구가 닫혔어요, 근데.
예 입구가 닫혀서 여기 들어가는 판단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요. 아 지금 다 잡히겠네요. 아이고 이런, 이런.
아, 그리고 탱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저긴 또. 탱 찍어놨을 거거든요.
예 그렇죠. 좀 아 검
아, 포세이돈 선수 일꾼 다 잡혀요.
예 일꾼 다 잡히네요. 예. 아 일꾼이 다 잡히네요 이러면. 그러니까 '나오는 병력으로 막겠다.'
일꾼이 다 잡혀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아 지금 뚫을 수가 없네요 이거를.
네.
예. 아 우뢰매 선수가 살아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지금.
그렇죠.
예. 아 벌처가 여기서 너무 많이 죽었네요. 예. 아 이거 뚫어
아예 지금 옛추억을 괴멸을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탱이 아마 찍혔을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요. 예. 아 찍혔네요.
그쵸, 탱 나왔죠?
예. 원탱만 나와도 막혀요 이거는. 예.
네, 맞습니다.
야 요건 막혔네요. 이러면서 지금 dragoon도 올라가고 있고.
아, 포세이돈 선수 지금 일꾼 다 잡혔어요.
아 지지.
지지. 일 대 일로 균형 맞춥니다.
네.